지하철을 타고 KL 최고의 시내라는 부킷 빈탕에 왔습니다. 와, 인파가 아주 그냥 대충 때려 맞췄을 때 말레이시아의 명동이지 않을까. 갑자기 손을 흔들고 가는 재간둥이. 일단 숙소 체크인을 해야 되니까. 왠지 모르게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두리안이 있습니다. 두리안. 두리안 인형, 두리안 슬리퍼. 부장님 하나 사다 드릴까? <laughs>
Yellow ball. Barbecue.
사람 엄청 많죠. 와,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저 양고기 바베큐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맥주 사다 같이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무슬림이라고 안 된다고. 어제 무슬림들 내가 맥주 처먹고 다 술 엄청 마시는 거 내가 다 봤는데 뭐. 그래도 맛있네. 편의점에서 맥주 사는데 발견했다. 두리안 rice cake. 이것도 편의점에서도 파네 여기는. 먹거리가 상당하게 다양한데 나는 이게 이제 마지막 저녁 식사가 될 거라 조금 신중하고 싶어서, 그리고 또 혼자 먹다 보니까 이게 참 더 어렵네요. 뭐를 먹어야 좋을까? 예전에 출장 때 그래 가오리찜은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가오리찜 원래 생선 뭐 고등어구이나 가끔 먹고 뭐 생선을 별로 그렇게 안 먹지만 가오리 되게 맛있었는데 여기 마침 가오리 그림이 있어가지고. Stingray, ikan pari, ikan pari 얼마씩 하나?
요게 이제 가오리인데 요거 살 되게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이게 이름이 뭐라고? 그래, ikan pari. Ikan pari small piece for one me alone. Small piece, small piece.
Like this one. Okay?
Small piece.
Small fish.
How much?
Okay.
아, 중량으로 450g?
40, 40.
Four zero?
Yeah.
12,000원 정도면 한번 그래도 먹을, 그냥 뭐 괜찮네. Four zero.
Yes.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r zero. No discount.
It's already, my friend. No, no. This is a good one. Fresh one.
Fresh one.
Yes, fresh one. Deliciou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가오리를 먹고 싶다는 생각을 꽤나 종종 했었어가지고 여기 앉아야 되나? 마침 딱 눈앞에 보이는 가오리가 있어서 주문을 했습니다. 진짜 음식들이 너무너무 다양하다. 생선, 구이, 찜, 튀긴 거, 뭐 여기 chili crab, mud crab 이런 거 있고, 돼지고기 그 껍질 바삭한 그런 거, 뭐 새우, 뭐 맛있겠다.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One rice.
No rice, no rice. 이 양이 좀 많이 적은데 나 약간 호구된 거 아닌가? 40링깃 낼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즘 약간 호구된 일들이 좀 다반사인데, 아우치 아우치. 너무 내가 지금 돈을 좀 안일하게 쓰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건 좀 반성을 해야겠는데. 중량 달아서 시가식으로 파는 집에서 부르는 값에 바로 먹었다고? 이거는 잘못한 거지. 그러면 안 돼. 어느덧 해가 졌네요. 깜깜해져 버리면. 가오리 구이는 이게 찌기도 하고 구이도 하는데 몰라 뭐 어쨌거나 근데 맛있어요. 생각 외로 가오리의 생김새를 보고 아 좀 그러면 안 돼. 이거 먹어봐야 돼요 진짜. 맛있어. 약간 쫄깃하고 부드럽고. 근데 이 집은 잘하는 집은 아니다. 아까 보니까 가오리를 너무 누르더라고. 그러면 약간 더 쫄깃해지는, 어떻게 보면 반대로 질겨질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제 요리사가 아니라 그냥 알바몬한테 시키니까. 그래도 기름진 부위는 너무 부드럽고 좋다. 맥주는 안 팔지만 사다가 먹으면 돼요. 그냥 마트나 이런 데서 사다가 이렇게 해도 뭐라 안 합니다. 아까 거기 양고기는 좀 이상했어. 할랄이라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존중하지. 근데 지도 담배 피더라고. 아까 거기 한참 땀 흘리다가 장갑 벗더니 옆에 가가지고 담배 피더라고. 가짜 가짜.
그러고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오리 찜이 많죠. 찜이 많죠. 근데 사실 그렇게 자주 먹거나 많이 먹는 음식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는 모르겠고 말레이시아 오면은 가오리 요리가 좀 자주 있어요. 빈번하게 등장하는 메뉴인데 이거를 먹는 방법 가볍게만, 사실 되게 쉬워요. 뭐 별거 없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기름기가 있는 생선이라 살이 잘 발리기 때문에 이 숟가락과 포크 있으면은 이렇게 줘요. 숟가락으로 몸통알이 잡고 요 포크로 뼈 결을 따라서 이렇게 벗겨내면 됩니다. 그냥 하면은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발려요. 왜냐면 얘네가 뼈가 이게 두껍거든. 이렇게 얘네는 못 씹어 먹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살 긁어내면은 살살 발려요. 해가지고 약간 파스타 먹듯이 숟가락에 올려서 소스 약간 이렇게 양파 좀 먹어주면 됩니다. 참 쉽죠? 好好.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선 bang, bang이란 말이 미스터 뭐 선생님 뭐 이런저런 느낌이다. Bang.
How much?
뭐 You forget it.
40.
30, 30. 30. <laughs> 이렇게 방금 가격 까먹은 거 보니까 약간 호구된 건 있어요. 근데 뭐 맛이 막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배부르게 먹었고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아, 그리고 화장실 이용한다고 했더니 여기 화장실이 없죠. 저 맞은편 가게 가가지고 볼일 보고 오라 해요. 그거 괜찮냐 하니까 괜찮대. 그냥 살짝 쿵 그냥 갔다 오는 거죠. 또 이제 내일이면 이동하는데 어딜 가야 하나.
Japanese.
Terima kasih.
Korean.
Korean.
아, 아리가또. 아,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Sama-sama. 아무래도 다양한 인종들이 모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여기 가게 사장님들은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 영어, 태국어, 필리핀어 별의별 걸 다 해야겠죠. 아무튼 뭐 그래도 맛있게 먹었고 아무래도 혼자다 보니까 솔직하게는 이거 먹고 난 햄버거 하나 먹으러 갈라 했어요. 근데 못 가. 힘들어. 배불러. 원래 배고플 때는 장 보는 거 아니라 하잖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뭘 해야 되나? 마사지 많이 한다는데 마사지나 받을까? 제가 먹은 거 바로 옆에가 이제 마사지 많이 하는 또 골목이네요. 여기는 그런 이상한 마사지 아닌 것 같아. <laughs> 그 이상한 데는 아니고 그냥 진짜 마사지인가 보다. 아, 이렇게 말하는 게 어딜 가나 동남아권에는 좀 그런 유흥 문화가 좀 강하니까 별게 없네요. 에헤이. 아니네. 아니었어. 이 ladyboy가 있는 거. 오, 어둠의 진실의 방인가? 아무튼 ladyboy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이렇게 말하면은 알아듣잖아. 여자 어린애가 있는 거, 아가씨 어린애? 여성 어린애? 뭐 아무튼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여기도 뭐 이게 뭐 먹을거리가 많네. 아, 근데 먹을거리 밑도 끝도 없다. 아무튼 그런 거 보니까 야, lady boy, did you see that?
Yeah, lady boy, oh lady boy.
Yeah.
I'm big man, but more than big.
Bigger than you.
Ah, yeah.
Where are you from, guys?
Singapore.
Singapore. I'm from Singapore. I'm Korean, but I'm working in Singapore.
Oh, really?
The shipyard.
Yeah.
You solo here.
Ah, yeah. Oh, by myself, alone.
You trying to find massage also, ah?
You want me, boy, lady boy?
No, you want? No, no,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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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me, not me, not me.
Yeah, good for you, good for you. <laughs>
<laughs>
In YouTube.
Yeah, I just started. So before guys having traveling to here?
Yeah, we just travel here. When?
2 days ago.
Last day.
Last day here.
Yeah, and tomorrow morning move to Vietnam
Vietnam.
Wow.
and back to Korea again.
Vietnam more fun.
Vietnam good. So you guys looking around? I didn't anything searching about the KL. So is this street is famous in here?
I think so, yeah. That's why we come
Internet.
You think so?
here.
So you guys didn't searching?
It's a tourist spot.
Yeah.
It's a tourist spot.
We also tourists.
That's enough.
<laughs>
That's enough, right?
What's your name?
Suung.
Sue.
So,
Yeah.
Nice to meet you, Bryce.
Nice to meet you, bro. What's your name again?
Bryce, Bryce.
Royce.
Kim.
Kim.
Yeah.
Kim.
Yeah.
Kim.
Okay. Ah.
Josh.
Josh. Josh, Kim.
Bryce.
Brian.
Here.
Beer.
Here.
Good, good. I love beer. <laughs> So we walking around?
Yeah.
Yeah, just
Yeah, let's get it. 여기 싱가포르에서 온 친구들 어쩌다가 만났네요. 어린 친구들인데 maybe this way, right? 여기서 좀 더 안쪽으로 걸으면 이렇게 펍이 잔뜩 있는 그런 거리가 있네요. 사실 어제의 그곳보다 나는 이런 곳이 더 편해. 여기는 좀 더 연령대가 높은 편도 더 다양하고, 야야, later after 하고 뭐 그냥 맥주집, 펍 특별하게 뭐가 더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이 골목은 약간 잘 모르겠네요. 그냥 뭐 펍이 쭈루루 많습니다. 아무튼 펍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또 다른 구독자들을 얻었습니다. Say hi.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Woongstar?
Yep, right. STAR. And you can find the burger. Yeah.
Do you have English subtitles?
Will do, will do. This season so busy to make.
Okay.
Yeah, it's crazy. Like I need for 10 minutes video, 8 hours.
The editing. Of editing.
Yeah, crazy.
Hard work, hard work.
8 hours.
Yeah.
Oh my god, that's crazy.
Yeah, gonna be better because I just started 2 months ago, so getting shorter.
Nice. So this video, when is it gonna come out?
Yeah, maybe 2 months after.
Next month.
2 months after?
2 months.
Because yeah, take
<laughs> You need to work. Yeah, you got a job.
But fun.
care, guys.
See ya.
Having fun.
Nice knowing you. Alright, take care, take care.
Yeah, take care, guys.
See you. Bye bye.
에이, 지나가는 친구들이랑 그냥 가다가 어쩌다가 말이 섞였는데 뭐 가볍게 여기 한 바퀴 돌고 대화 나누고, 이게 혼자 여행을 하니까 가능하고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저 친구들은 싱가포르 친구들이었고 공항 인근에 산다고 하네요. 또 이게 싱가포르 출장을 가거나 하면은 또 만날 수도 있고 사람 연이란 게 그렇거든요. 이어서 좀 나가볼까요? <laughs> 베트남 커피라고 왔는데 말레이시아 아저씨가 하네요. Can I get ice americano, please?
Yeah.
가짜야, 가짜.
그리고 이 아저씨는 베트남 가본 적 없습니다. 오늘 이제 슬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여기 시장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네요. 가볍게 과일 사가지고 들어가서 먹으면서 좀 영상들 정리도 좀 하고. 저 두리안은 내 돈으로 먹기에 손이 안 가네요, 진짜. 망고스틴. How much? 1 kilo?
1 kilo 15.
50.
1 5.
아, 1 5. 그렇지.
Very nice.
바보.
Very delicious.
Good quality, please.
All right. 17.
뭐?
1 kilo something more. 17, 1 7.
1 7? You say 1 5.
1 kilo plus little bit. No problem. Give me 1 5. Give me 1 5.
혹시나 한번 혹시나 한번 중량 체크 한 번만.
1 kilo plus.
오케이. Just for the YouTube. 1kg 조금 더 줬습니다. 아주 조금 더 줬는데 근데 저한테 17을 달라 했죠? 나쁜 놈.